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어, 달러화랑 원화 외에도 최근 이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유로화 쪽이나 엔화 이런 비미국 통화 쪽에 강세 흐름이 조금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최근에 특히 유로화 쪽 강세가 굉장히 눈에 띄는데요.
네.
국방비 지출보다 유로화 강세가 지속되기 위해서는 성장력이 조금 뒷받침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인프라 투자가 유럽의 성장 모멘텀을 좀 크게 키울 수 있을 거라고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아, 이게 사실 조금 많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발표한 인프라 투자가 향후 십 년간이에요. 음. 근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당장 뭐 유로화의 재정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는 있지만 그게 사실 시차가 있지 않습니까?
네.
인프라 투자가 진행되고 실제로 돈을 끌어모아서 투자하고 이 가시화가 되기까지는 사실 하루 이틀짜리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지금 유로화 강세와 가격 지표들이 반영하는 거는 이런 재정에 대한 기대감일 뿐인 거지 실제로 우리가 펀더멘털이 올라오는 건 분명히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근데 관련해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음, 삼십이 페이지 차트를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유럽 펀더멘털이 진짜 그럼 러우 전쟁 때만큼이나 깨져 있냐? 아니, 그게 아니라 첫 번째 그림 보시면 이제 유럽은 비금융기업 대출 증가율, 제가 이제 크레딧 사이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직접 자금 시장인 미국과 달리 여기는 완전히 은행이잖아요. 간접금융 시장이 발달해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저점 찍고 올라온 것들이 작년 말이거든요. 이미 이씨비의 금융 완화가 시차를 두고 개별 기업들의 대출 사이클에 반영이 되고 있고 이러한 온기가 좀 퍼질 수 있는 게 저는 올해 같아요. 그래서 뭐 두 번째 그림도 있지만 금융시장에서의 리스크도 그렇게 크지 않고 실제로 인프라 투자 때문에 뭐 유로화가 강세다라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아마 관련한 어떤 여러 가지 경제 전반의 회복 기대를 좀 반영하지 않을까 그건 것 같고요. 오히려 이제 인프라랑 되려면 아까 말씀하신 non-유에스 지역의 유의미한 반등이랑도 연계가 되죠. 독일 제조업 포함해서 중국도 한국도 다 좋아 버려야 되기 때문에 정말 달러 스마일의 유의미한 가운데 그림 이런 걸 기대해 봄직한데 향후 십 년 동안 지금 오천억 유로 딱 이 금액 가지고는 아직은 좀 많이 확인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언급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아까 그 달러 약세폭이 조금 제한적인 부분과 조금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